야, 크리스, 너 이렇게 무슨 기도를 이렇게 진지하게 오랫동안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저.
아니, 크리스, 넌 평소에 기도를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저요?
음.
그냥 이게 기도라고 해야 되나? 뭔가 이 순간에 예수님 한번 좀 도와주시면 좋겠다. 로또 막 당첨할 때, 이 번호만 맞히면 좋겠다.
<laughs>
뭐 이렇게
아니, 또 사람들이 TMI 영상 보면서 크리스가 무식하고 기도도 안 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오늘은 이 기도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정말 여러분들에게 잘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가지고
오늘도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빡빡 긁어드릴 가톨릭 TMI!
빡빡 그거들이 가톨릭
요 크리스.
야.
그래서 이 크리스는 기도를 뭐라고 생각하지?
제가 배우기로는 예수님과 나오는 talking about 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렇지. 하느님과 하는 대화가 아주 고전적인 기도의 정의지.
네.
그런데 사실은 이 내용을 알고는 있지만 실제 신자들이 굉장히 이런 부분을 어려워하는 것 같아.
맞아요.
음,
이게 솔직하게 얘기해서 주님의 기도, 묵주 기도 하는데 무슨 대화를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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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근데 우리가 어떤 대화는 상대방이 필요하고, 그치? 그러면서 둘이 나누는 게 대화인데 대부분의 많은 신자분들은 주님의 기도, 묵주기도 이런 것들을 약간 숫자를 생각하거나 이렇게 해치우듯이 빨리빨리 자기 얘기만 마치 하는 것처럼 그냥 다다다다닥 하고 끝내버리는 경우가 많지.
신부님, 그럼 오늘 말씀 잘하셨습니다.
음.
대화라고 하셨죠?
어.
대화라고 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막, 대화하라는 마음으로 하라 했는데 제가 기도하는 중간에 예수님이 크리스 몇 장 몇 절 한번 볼래?
음.
성경이 저기 갑자기 이렇게 들어가 있다가 팍 펴져가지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음. 아니지.
근데 어떻게 대답을 들어요?
일단 중요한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느님께 기도한다고 해서 그건 잘못된 게 아니야. 자녀가 아픈데 부모님이 하느님께 자녀를 낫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주는 건 잘못된 게 아니거든.
네.
이걸 바라고 청하고 해주세요 기도하는 건 잘못된 건 아니지만 조금 더 신앙이 성숙하는 것처럼 하느님과의 관계도 이렇게 깊이 되려면 기도를 할 때 기다리고 하느님께 말을 건네고 하느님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들으려고 노력하고 그러려면 좀 더 조용한 공간으로 간다거나 나의 노력이 필요하지.
음,
의지적으로 들어보려고 시간을 내고 성경도 읽고 그러면서 조잘조잘 아 이랬는데요 저랬는데요 내 얘기를 하면서도 중간중간에 그러면 그 나에게 하느님은 어떤 이야기를 하시는지. 그런데 생각해봐. 밖이 시끄러워.
네,
그러면 친구랑 대화하다가도 목소리가 잘 안 들리겠지.
맞아요.
마찬가지로 조용히 하느님께 집중할 수 있는 시간, 또 하느님께 집중할 수 있는 장소, 또 내 마음의 침묵, 이런 외적인 조건들과 내적인 조건들이 또 잘 갖춰져야 하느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지.
네. 신부님의 설명을 듣다 보니까 그래요.
음흠,
뭐 좋은 데서 뭐 조용한 공간에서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음, 음흠, 음흠, 음흠.
근데 마음속에 찬양아, 이번 주는 로또 12, 10, 17, 23, 45 라는 마음의 울림을 제가 들었어요.
<laughs> 음,
근데 그게 진짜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진 않겠죠? 그럴 수도 있지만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런 마음의 그 스스로가 어떤 마음에 드는 생각을 마치 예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하고 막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전문적인 용어로 식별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 안에서는 일종의 구별이 좀 필요하긴 하지.
음.
기도를 처음 하는 사람이 마치 어린애가 걸음을 막 한꺼번에 막 빨리 뛰거나 그럴 수 없잖아.
네.
천천히 그걸 배우면서 걷기 걸음마도 하고 뛰기도 하고 이러는 것처럼 기도도 마찬가지로 그런 숙련된 그런 게 필요한데 이게 하느님께서 직접 나에게 건네는 메시지인지 아닌지는 사실은 그런 기도를 여러 번 하고 많이 하면서 그 하느님의 뜻을 이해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고 이런 일종의 능력이랄까 그런 게 키워지게 되지.
음.
그러려면 평상시에도 그런 하느님의 목소리를 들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음. 신부님, 그러면 기도를 할 때 그냥 나 오늘 기도해야 될 게 묵주기도 5단, 뭐 3종기도 이렇게 쳤다고 치면 이걸 할 때 이거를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나 예수님 오늘 뭐 이렇게 시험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응? 응, 응, 응.
하는 마음을 가지고 묵주기도를 하면 되나요?
사실은 근데 내가 시험이 있어.
그렇다면 정답은 뻔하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음,
기도를 한다고 해서 내가 공부를 안 했는데 기도만 주구장창 한다고 하느님이 좋은 성적을 주신다면 다른 공부를 열심히 한 아이들한테는 사실은 불공평한 하느님이 될 거야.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에 대한 지향은 중요하지. 우리 크리스를 위해서, 크리스의 행복을 위해서 지향을 담는 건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 지향 자체도 사실은 올바른 지향을 두고 기도하는 습관 또 훈련이 필요해.
뭔가 기도의 방법이나 이런 환경을 만드는 거, 또 예수님과 대화하려는 자세도 중요하지만 그 기도만 가지고 예수님께서 이거를 <laughs> 이루어주시겠다라고 하는 거는 잘못된 생각.
아, 그렇지. 하느님은 우리 모두의 하느님이시고 크리스도 사랑하고 나도 사랑하는데 예를 들면 생각해봐. 축구 경기가 있는데 우리 대표팀하고 이탈리아 대표팀하고 축구를 한다고 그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 우리 대표팀이 이기게 해주세요라고 기도를 할 수가 있지. 하지만 이탈리아 사람들도 똑같은 기도를 할 거 아니야?
예수님 입장에서 난감하시겠는데?
난감할 수가 있지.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기도를 했을 때 그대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그 결과를 하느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그 자세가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지.
신부님, 제가 신부님의 설명을 듣다 보니까 아주 번뜩이는 질문이 생각이 났습니다.
음, 음, 오, 음,
우리는 교회에서 그 기도문으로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음,
묵주기도도 그렇고 주님의 기도도 그렇고. 근데 개신교회 다니는 친구들은 기도문으로 기도 안 하고 이렇게 자유기도, 통성기도 뭐 이런 걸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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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그거 뭐냐 했더니 그냥 얘기하는 거야.
음.
예수님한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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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근데 저는 그런 기도가 우리 교회에도 있는지.
뭐 그 기도가 넓은 기도의 범주 안에서는 사실은 다 들어가는 거지. 우리 뭐 카톨릭 교회 화살 기도 같은 기도도 있고 사실은 짧게 간결하게 하느님께 그렇게 내 마음을 표현하는 기도도 있고.
네. 네.
그런데 카톨릭 교회 신자들에게 요런 개신교에서 하는 기도가 좀 약한 것 같긴 해.
음.
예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병원에 <laughs> 계실 때 그 개신교 목사님이 이제 그 옆에 그 침대에 누워 계신 그 자매님 기도해 주러 오셔갖고 굉장히 긴 시간을 막 목사님이 막 기도를 정성껏 해주셨는데 되게 부러웠다는 거야.
음,
왜냐하면 이제 그 병원 그 원목 신부님 방문하셔갖고 딱 기도소에 병자를 <laughs> 위한 기도만 딱 해주시고 그냥 딱 가셨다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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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또 기도가, 그러니까 어느 기도가 더 뭐 정성이 있냐, 뭐 그런 건 아니지.
음, 네.
사실은 그 기도문은 교회 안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도문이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정말 그런 이렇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유로운 기도를 우리도 연습을 하고 우리가 평상시에도 그런 기도를 하느님께 우리도 바칠 수 있다면 그런 기회가 주어지거나 왔을 때 쑥스럽거나 어색하지 않고 할 수가 있지.
음, 음,
그러니까 카톨릭 교회 안에 그런 기도가 없냐? 우리도 하면 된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고정적인 기도문을 좀 더 이렇게 자주 하다 보니 어쩌면 그렇게 자유롭게 하는 기도는 좀 어색해하고 쑥스러워하는 경향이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신부님의 설명을 들으니까 아까 그 신부님께서 앞에 예수님과의 대화 그리고 그거를 맞습니까?
음,
답을 찾아간다는 과정 이런 게 우리가 기도문으로 기도를 하더라도 그런 마음을 계속 가지면 이런 자유기도나 통성기도도 좀 쉽게 되지 않을까.
음, 그렇죠.
그런 기도에 접근을 하면 좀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런데 또 막 그 소리 내서 하는 기도가 그렇다고 다 좋은 것들만은 아니고 정말 요란하게 그냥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도 사실은 좋은 기도는 아니지.
음,
정말 마음을 다해서 그래서 누구의 기도를 평가하고 이런 것들은 사실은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고, 카톨릭 교회 안에서 아주 오랜 전통 안에 뭐 묵상 기도라든지 관상 기도 이런 것들은 말을 하지 않아도 정말 그 상황 안에서 그 오감을 이용해서 그렇다면 하느님이 나에게 건네는 메시지는 어떤 메시지인가를 그렇게 하는 기도도 다양한 기도들이 있어요.
음, 네, 네. 음,
산은 하나지만 올라가는 방법은 여러 개인 것처럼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 기도가 좋다 나쁘다, 이 기도가 뭐 더 중요하다 이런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기도법을 잘 찾아서 그대로 그 길대로 하느님을 만나러 그 산에 올라가는 그게 중요한 거죠.
음, 음,
어느 기도가 좋다, 이 기도가 뭐 더 대단하다 이렇게 나눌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기도에 왕도는 없다.
왕도는 없다.
왕도는 없다. 진실된 마음으로 하는 게 짱이다.
그리고 나에게 맞는 기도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기도를. 어.
신부님, 오늘 제가 신부님한테 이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동안 막연하게 기도에 대해서 생각했던 저의 선입견 혹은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형식 이런 게 좀 깨지는 것 같은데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신자분들도 그럴 거예요. 왜냐하면 안 그래도 우리가 성당을 처음 가면 기도에 대해서 배울 때 뭔가 이렇게 기도문을 외우게 하고 이거를 이제 반복적으로 하게 하는 방법만 가르쳐주는 경우들이 좀 저는 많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영상을 보시면서 기도가 어떤 의미로 있고 우리의 어떤 행동들이 기도에 귀결되고 필요하고 또 그 과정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만나면 좋을지 정말 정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기도를 위해서는 사실은 우리들의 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조용한 공간도 그리고 피정을 가실 수도 있고 시간을 내는 것도 중요하고 그냥 기도가 저절로 되진 않거든요. 그리고 처음부터 기도가 잘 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기도는 계속 끊임없이 노력을 해서 어떤 일종의 습관처럼 그렇게 나한테 익숙하게 되어야 그래야 기도도 전문가가 되고 잘 되는 건데 기도를 평상시에 하지 않고서 그냥 저절로 기도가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런 것들은 사실은 조금 위험한 생각이라고 할 수 있겠죠. 크리스, 오늘 잘 배웠으니까 이제 앞으로 기도 열심히 할 거지?
네, 저는 오늘부터 기도할 게 생겼습니다.
오늘부터 어떤 주제로 어떤 지향으로 기도를 할 거지?
네. 저는 신부님을 위해서요.
그렇구나, 크리스. 네, 그동안 이 가톨릭 TMI를 통해서 많은 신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는데요. 교구 사제 인사 발령에 의해서 제가 해외로 나가게 됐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실 때쯤에 해외에 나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아무튼 그동안 TMI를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즐거웠고 우리 크리스랑 또 함께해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앞으로도 이 가톨릭 출판사에서 하는 컨텐츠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많은 신부님들 위해서도 기도 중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수고해주신 양경모 신부님을 위해서 우리 생각나실 때마다 <laughs> 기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 우울하게 끝내지 않고 신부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신나게 마무리.
<laughs> 담아서 신나게 빡빡 3 TMI!
오늘도 여러분의 궁금증을 빵빵 긁어드릴 가톨릭 TMI! 해방이에요?
야하!
<laughs>
해방이다!
그러니까 제가 마무리 멘트 때 그거를 좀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신부님께서 오늘 신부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되게 많은 얘기 해주셨는데, 그 기도를 위해서 정말 그 진심, 그러니까 그 간절한 마음, 이거에 행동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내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이면 뭐 기도를 딱 이렇게 딱 부모를 위한 기도를 해도 그것도 기도지만, 예를 들어서 아, 엄마한테 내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전화를 한번 드려야겠다.
음, 음, 음.
이것도 기도라고 할 수,
그러니까 그거는 일종의 실천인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왜냐면 하느님 저희 엄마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런 건 실천으로 가야 돼요.
이게 기도인 거지. 근데 엄마 건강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 엄마한테 홍삼을 사드렸어. 그러니까 이건 이제 실천이 동반이 되는 거예요.
기도에.
그러니까는 기도만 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고 내가 정말 우리 엄마 저를 잘 돌봐주세요. 하느님 정말 사랑합니다라고 했으면 나도 그 사랑의 표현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는 엄마한테 안부전화 한 통 하는 거는 자기의 실천이지. 하지만 이제 기도는 또 다른 차원의 하느님께 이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천. 드리는, 요거를 클립으로 쓰면 어때요? 뒤에 B컷으로.